불자 여러분, 오늘 평안하십니까? 요즘 마음이 혼란스럽지 않으신가요? 오랜 세월 함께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이상하게 삐걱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갑자기 연락이 뜸해지거나 이유 없이 다툼이 생기거나 그동안 괜찮았던 관계가 어느 순간부터 불편해지는 경험 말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자책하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내가 사람 복이 없는가 하는 생각에 마음이 아프지요. 하지만 불자 여러분, 이것은 슬픔이 아니라 오히려 기쁜 소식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큰 복이 들어오기 전에는 반드시 정화의 과정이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치 큰 비가 오기 전에 먼저 바람이 불어 낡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듯이 우리 인생에 큰 전환이 오기 전에는 오래된 인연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법입니다. 오늘은 운이 들어오기 전에 깨지는 관계의 다섯 가지 공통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지금 겪고 계신 관계의 어려움이 사실은 여러분에게 다가올 복의 전조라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자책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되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관계는 바로 끊임없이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관계입니다. 불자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만날 때마다 불평과 부정적인 이야기만 늘어놓는 사람 말입니다. 처음에는 동정심으로, 자비심으로 귀 기울여 듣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람을 만나고 나면 온몸의 기운이 빠지고 마음이 무겁게 가라앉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 자신도 부정적인 에너지에 물들게 됩니다. 법구경 오백 개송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와 함께하면 긴 세월 동안 근심이 따르니 어리석은 자와 함께 사는 것은 원수와 함께 사는 것과 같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함께하면 언제나 즐거우니 친족이 서로 만나는 것과 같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의 관계의 질이 우리 인생의 질을 결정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루하루가 전쟁과 같지 않습니까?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경제적 압박, 건강 염려, 자녀 걱정 등 이미 감당해야 할 것들이 산더미 같은데 여기에 더해 관계에서까지 에너지를 빼앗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긍정적인 운은 맑고 깨끗한 마음의 토양에서만 싹을 틔웁니다. 흙탕물이 가득한 연못에는 연꽃이 피어나지 못하듯이 부정적 에너지로 가득한 마음에는 복이 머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주는, 아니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인과의 법칙은 큰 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이런 에너지 흡혈귀 같은 관계들을 정리하게 만드십니다.
갑자기 그 사람이 연락을 끊거나 이사를 가거나 스스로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섭섭하고 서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알게 됩니다. 그 관계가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그쪽으로 새어나가고 있었는지를 말입니다. 여러분, 만약 지금 이런 관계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있다면 붙잡지 마십시오. 우주가 여러분을 위해 길을 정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큰 복이 들어올 공간을 마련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관계는 성장을 방해하는 관계입니다. 불자 여러분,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반대하는 사람, 여러분이 발전하려고 하면 과거에 머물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의 꿈을 비웃는 사람 말입니다. 오십 대 중반의 한 불자님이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평생 남의 일만 거들며 살다가 환갑을 앞두고 처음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일, 전통 떡 만들기를 배우고 싶다고 했답니다. 그런데 가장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떡 장사야. 그냥 손주나 보면서 편하게 살아. 괜히 나섰다가 망신만 당하지 마. 그 말을 듣고 그분은 한동안 꿈을 접을까 고민했답니다. 하지만 결국 용기를 내어 시작했고 지금은 작은 떡 공방을 운영하며 생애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친구와는 자연스럽게 멀어졌다고 합니다. 화엄경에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선지식을 가까이 하면 모든 공덕이 갖추어지고 선지식을 멀리하면 모든 공덕이 무너지느니라. 선지식이란 바른 길로 인도하는 스승이나 벗을 말합니다. 반대로 악지식은 그릇된 길로 이끄는 사람을 의미하지요. 부처님께서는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면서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장을 방해하는 관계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들은 결코 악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걱정한다는 명목으로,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발목을 잡습니다. 위험하다, 힘들다, 불가능하다, 나이가 많다, 늦었다는 말로 여러분의 날개를 자릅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하고 여러분의 도전을 축복하며 비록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격려할 것입니다. 큰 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여러분을 성장시킬 새로운 인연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주는 먼저 여러분을 과거에 묶어두는 사람들을 정리합니다. 마치 나무가 새로운 가지를 뻗기 위해서는 먼저 시든 가지를 쳐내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보살님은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평생 모임에서 늘 조연 역할만 하며 살아오셨는데 육십오 세에 컴퓨터를 배우고 싶다고 하셨답니다. 그런데 같은 모임의 친구들이 모두 말렸다고 합니다. 우리 나이에 무슨 컴퓨터냐, 그냥 화투나 치자고요. 하지만 그분은 용기를 내어 복지관 컴퓨터 교실에 등록하셨고 거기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셨습니다. 지금은 손주들에게 카카오톡으로 영상통화를 하시고 유튜브로 불교 법문을 들으시며 인터넷으로 절에 시주도 하십니다. 그리고 예전 친구들과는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어졌다고 합니다. 처음엔 섭섭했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때 그 관계가 끝나지 않았다면 지금의 행복도 없었을 거라고 하십니다. 불자 여러분, 만약 지금 여러분의 성장을 가로막는 관계가 멀어지고 있다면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더 높이 비상하게 만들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더 큰 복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관계는 끊임없이 여러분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관계입니다. 도반님들, 이런 사람들 주변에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폄하하고 여러분의 성취를 질투하며 여러분이 기뻐하면 시샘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작은 기쁨을 나누면 별것 아니라고 하고 성공하면 운이 좋았을 뿐이라고 하며 실패하면 내가 그럴 줄 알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육십 대 초반의 한 거사님께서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직장에서 은퇴한 후 작은 텃밭을 가꾸기 시작했는데 처음으로 상추를 수확해서 동네 친구들에게 자랑스럽게 나눠주셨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마트에서 사는 게 더 싸고 깨끗한데 뭐하러 고생이야. 농약도 안 쳤다고 하는데 믿을 수 있어. 그 말 한마디에 그분의 기쁨이 한순간에 사라졌다고 하십니다. 금강경 제십사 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는데 다른 사람에게 업신여김을 당한다면 이 사람은 전생의 죄업으로 마땅히 악도에 떨어질 것이었으나 금생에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당함으로써 전생의 죄업이 곧 소멸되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리라. 부처님께서는 업신여김을 당하는 것이 오히려 과거의 업장을 소멸하는 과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은 사실 여러분의 빛을 견딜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장하고 행복해지는 것이 그들에게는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거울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여러분을 자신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친구라면, 진정한 도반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작은 성취도 함께 기뻐하고 여러분의 기쁨을 자신의 기쁨으로 삼으며 여러분이 더욱 빛나기를 응원할 것입니다. 오십 대 후반의 한 보살님은 이런 경험을 나누셨습니다. 삼 년 전부터 아침마다 절에 나가 백팔 배를 하셨는데 체중이 십 킬로그램 빠지고 건강이 좋아지셨답니다.
그런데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지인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살 빠진 거 좋긴 한데 얼굴에 주름이 더 생긴 것 같아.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그 말에 기분이 상해서 며칠 동안 백팔 배를 쉬었는데 오히려 몸이 더 무겁고 마음도 불편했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하고 그 지인과는 거리를 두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백팔 배를 함께하는 새로운 도반들을 만나 매일 아침 함께 정진하고 계십니다. 법구경 삼백이십구 게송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롭고 착하며 계율을 지키는 사람, 진리를 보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사람들은 사랑하느니라. 진정으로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여러분의 가치를 알아봅니다. 여러분의 빛을 더욱 밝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존재 자체를 축복으로 여깁니다. 큰 복이 들어오기 전에는 여러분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주는 여러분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을 먼저 정리합니다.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는 성경의 말씀처럼 여러분이라는 보배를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을 무시하고 폄하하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있다면 그것은 축복입니다. 더 나은 사람들, 여러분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귀한 인연들이 들어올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관계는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관계입니다. 불자 여러분, 이런 관계 경험해 보셨지요? 여러분은 항상 주고 도와주고 배려하는데 상대방은 받기만 하는 관계 말입니다. 여러분이 어려울 때는 보이지 않다가 무언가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사람들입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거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평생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돌이켜보니 그 친구는 늘 도움이 필요할 때만 연락을 했답니다. 돈을 빌려달라, 취직 부탁을 해달라, 집을 구하는데 보증을 서달라, 온갖 부탁을 다 들어주었는데 정작 그분이 배우자를 잃고 힘들 때 그 친구는 바쁘다는 핑계로 장례식에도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일을 계기로 오십 년 우정이 한순간에 끝났답니다. 수타니파타에 이런 부처님 말씀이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친구, 말로만 친구하는 친구, 아첨하는 친구, 방탕한 생활로 이끄는 친구, 이 네 가지는 원수이니 지혜로운 사람은 이를 알고 멀리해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이미 진정한 친구와 가짜 친구를 명확히 구분하셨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어려울 때 함께하고 기쁨을 나누며 바른 길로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가짜 친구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가까이 오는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경조사비가 필요할 때, 경제적 도움이 필요할 때, 인맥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들에게 작은 부탁이라도 하면 갑자기 바빠지고 여러분이 어려움에 처하면 연락이 두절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관계는 관계가 아닙니다. 이것은 거래입니다. 그리고 일방적인 거래는 여러분의 에너지와 복을 고갈시킵니다. 육십 대 중반의 한 보살님은 이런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평생 동안 베풀며 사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큰 수술을 받게 되셨답니다. 그때 수십 명에게 도움을 청했는데 정작 와서 간병을 도와준 사람은 두세 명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일이 감사했다고 하십니다. 진짜 관계와 가짜 관계를 명확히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후로는 진심 어린 몇 사람과만 깊은 관계를 유지하시고 나머지 일방적인 관계들은 자연스럽게 정리하셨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이후로 삶이 훨씬 가볍고 행복해졌다고 하십니다. 육조혜능 대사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지어서 닦는 것이요. 마음이 평등하면 그것이 곧 스스로를 공경하는 것이니라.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것은 자비가 아니라 집착입니다. 진정한 자비는 상대방도 성장하게 만들고 서로가 주고받는 균형 잡힌 관계입니다. 큰 복이 들어오기 전에는 주고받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주기만 하는 관계에 에너지를 다 쏟아붓는다면 우주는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손이 이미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것을 받으려면 먼저 낡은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주는 큰 복을 주시기 전에 이런 일방적인 관계들을 정리하게 만드십니다. 갑자기 그 사람들이 연락을 끊거나 멀리 이사를 가거나 스스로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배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많이 해줬는데 이렇게 배은망덕할 수 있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알게 됩니다. 그 관계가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얼마나 많은 것을 일방적으로 주고 있었는지를 말입니다. 그리고 그 공간에 진정으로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주고받는 균형이 있는, 서로를 존중하는 진정한 도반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만약 지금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던 사람들이 멀어지고 있다면 슬퍼하지 마십시오. 우주가 여러분에게 더 나은 관계를, 더 큰 복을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마지막 관계는 과거에 묶여있는 관계입니다.
도반님들, 이런 관계 주변에 있지 않으십니까? 만날 때마다 과거 이야기만 하는 사람, 예전이 좋았다고만 하는 사람, 지금의 여러분보다 과거의 여러분만 기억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오십 대 후반의 한 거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고등학교 동창회에 갔는데 모두가 사십 년 전 학창시절 이야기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축구 잘했지, 그때 공부 잘했지, 그때 예뻤지. 모든 대화가 과거에만 머물러 있었답니다. 처음엔 추억이 좋았지만 점점 답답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의 삶, 현재의 꿈, 미래의 계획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로 동창회에 나가지 않게 되었고 대신 새로운 취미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었답니다. 금강경 제삼 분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 마음도 얻을 수 없으며 미래 마음도 얻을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과거에 집착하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며 오직 현재 이 순간만이 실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묶인 관계는 여러분을 계속 뒤돌아보게 만듭니다. 예전의 여러분, 젊었던 여러분, 성공했던 여러분, 아름다웠던 여러분만을 기억하고 그리워하게 만듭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보살님은 이런 깨달음을 나누셨습니다. 육십 대 초반까지는 과거의 영광에 살았다고 하십니다. 젊었을 때 미인으로 유명했고 사업도 잘 되었고 자녀들도 성공했다는 이야기만 반복하셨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절에서 법문을 듣다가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과거에 사는 것은 죽은 사람의 삶이고 미래만 바라보는 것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사람의 삶이며 오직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만이 진정으로 살아있는 것이라는 말씀을 들으셨답니다. 그 이후로 과거 이야기만 하던 친구들과는 자연스럽게 멀어졌고 대신 지금을 살아가는 사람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하셨답니다. 육십오 세에 서예를 시작하셨고 육십팔 세에 첫 전시회를 열었으며 지금은 복지관에서 어르신들에게 서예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법구경 이백일 게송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승리에서 원한이 생기고 패배한 자는 괴로움 속에 잠들며 고요한 자는 승리와 패배를 버리고 편안하게 잠드느니라. 과거의 승리도 과거의 패배도 모두 내려놓을 때 진정한 평화가 옵니다. 과거에 묶인 관계는 여러분을 그 평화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계속해서 과거를 되새기게 하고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게 하며 과거를 그리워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큰 복은 현재에 존재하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충만하게 살아가는 사람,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게만 우주는 축복을 내립니다. 육십 대 중반의 한 거사님은 이런 경험을 나누셨습니다.
은퇴 후 삼 년 동안은 과거 직장 동료들과만 어울렸는데 만날 때마다 회사 이야기, 그때 그 프로젝트 이야기, 그때 그 상사 이야기만 반복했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고 합니다. 나는 이미 은퇴했고 그 회사와는 아무 관계도 없는데 왜 여전히 그곳에 정신적으로 묶여 있는가 하는 것을요. 그 이후로 과거 이야기만 하는 모임들을 정리하고 등산 동호회에 가입했답니다. 거기서 만난 사람들은 나이도 배경도 직업도 모두 달랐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모두가 지금을 살아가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며 미래를 기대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임에서 만난 한 분의 소개로 지금은 사회적 기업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계시며 인생 이모작을 즐겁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대승기신론에 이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일체의 집착을 떠나 마음이 자유로우면 곧 열반이니라. 과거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때, 과거에 묶인 관계를 정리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자유의 공간에 새로운 복이 들어옵니다. 우주는 큰 복을 주시기 전에 여러분을 과거에서 해방시키십니다. 과거에 묶인 관계들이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만드시고 대신 현재를 살아가는 새로운 인연들을 보내주십니다. 만약 지금 오랜 친구들, 옛 동료들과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있다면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과거의 껍질을 벗고 새로운 나비로 날아오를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더 큰 세상, 더 풍요로운 삶, 더 밝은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우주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끊임없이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관계가 멀어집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부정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정리됩니다. 둘째, 성장을 방해하는 관계가 멀어집니다. 여러분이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을 가로막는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셋째, 여러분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관계가 멀어집니다. 여러분을 무시하고 폄하하며 질투하는 사람들이 사라집니다. 넷째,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관계가 멀어집니다. 여러분에게서 주기만 하고 결코 돌려주지 않는 사람들이 정리됩니다. 다섯째, 과거에 묶여있는 관계가 멀어집니다. 과거에만 집착하고 현재의 여러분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이 다섯 가지 관계가 여러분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나쁜 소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우주가 부처님의 자비로운 법칙이 여러분에게 큰 복을 주시기 위해 길을 청소하고 계신 것입니다. 낡은 옷을 벗어야 새 옷을 입을 수 있듯이, 시든 꽃을 따내야 새 꽃이 필 수 있듯이, 묵은 인연을 정리해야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관계의 변화를 겪고 계신다면 자책하지 마십시오. 슬퍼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기대하십시오. 우주는 결코 공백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낡은 것이 떠나간 자리에는 반드시 더 좋은 것이 들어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의 법칙, 인과의 법칙이 그렇게 작동합니다. 화엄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티끌 속에 시방세계가 있고 한 생각 속에 삼세가 있느니라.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계신 관계의 변화는 우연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더 높은 차원의 계획, 더 큰 복을 위한 준비 과정인 것입니다. 오십 대 초반의 한 보살님은 이런 간증을 하셨습니다. 사십 대 후반에 갑자기 모든 인간관계가 무너지는 경험을 하셨답니다. 친구들은 멀어지고 직장 동료들과는 마찰이 생기고 심지어 가족들과도 갈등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때는 정말 힘들었고 내가 뭘 잘못했나 자책도 많이 하셨답니다. 하지만 이 년이 지나고 돌아보니 그 시기가 인생의 전환점이었다고 하십니다. 모든 관계가 정리된 후 절에 다니기 시작하셨고 거기서 진정한 도반들을 만나셨으며 새로운 사업도 시작하게 되셨답니다. 지금은 이전보다 훨씬 평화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고 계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그때 그 관계들이 끝나지 않았다면 지금의 축복도 없었을 것이라고요. 불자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그런 과정을 겪고 계실 수 있습니다. 힘들고 외롭고 슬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어둠이 가장 짙을 때가 바로 새벽이 오기 직전이듯이 여러분의 인생에도 곧 밝은 아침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꽃이 진흙 속에서 피어나듯이 여러분도 이 어려움 속에서 더욱 아름답게 피어날 것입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국토는 멀리 있지 않고 중생의 마음 속에 있느니라. 마음이 청정하면 그 땅이 곧 불국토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평화로울 때 여러분의 주변도 평화로워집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밝을 때 여러분의 인생도 밝아집니다. 지금 관계가 정리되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을 더 청정하게, 더 밝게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청정한 마음에는 복이 모여듭니다. 좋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러니 불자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지금 떠나가는 사람들을 붙잡으려 하지 마십시오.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십시오. 우주의 지혜를, 부처님의 자비를 믿으십시오. 대신 여러분 자신을 돌보는 데 집중하십시오. 명상하고 기도하고 독경하면서 내면을 맑게 하십시오. 새로운 것을 배우고 건강을 챙기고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때가 되었을 때 여러분에게 꼭 맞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사람들, 여러분에게 긍정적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연들과 함께 여러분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풍요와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집니다. 인연이 다하면 헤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법칙입니다. 그것을 슬퍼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그 인연이 있었기에 배울 수 있었고 성장할 수 있었고 지금의 여러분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인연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더 높은 차원의 관계, 더 깊은 사랑, 더 큰 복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육조단경에서 혜능대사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장애가 없으면 곧 자성이 나타나고 밖에 나가고 들어옴이 자유자재하며 능히 집착을 제거하면 마음이 통하고 걸림이 없느니라. 과거의 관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떠나가는 사람들을 놓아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은 자유로워질 것이고 그 자유로운 마음에 우주의 모든 축복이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불자 여러분, 이 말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불자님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관계의 변화로 힘들어하시는 모든 불자님들께 부처님의 자비와 가호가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고 여러분의 삶에 큰 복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머지않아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을 들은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었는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지금 떠나가는 관계들이 사실은 더 큰 선물을 위한 포장지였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나무 석가모니 부처님, 나무 아미타 부처님, 나무 관세음 보살님, 모든 불자님들의 가정에 평안이 깃들고 건강하시며 하시는 모든 일에 부처님의 가호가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 인연을 맺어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좋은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